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뉴스파이터 김영준입니다. 바른정당인가요? 빠른정당인가요? 탈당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복당하겠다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후보를 밀고 한쪽에서는 후보를 흔들고 바른정당인지 다른 정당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 짚어보겠습니다. 5월 2일 화요일 뉴스파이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앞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바른정당 창당 99일 만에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제 바른정당 소속 현역 의원 14명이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 홍준표 후보와 심야 회동을 했습니다. 먼저 그 장면 보시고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보수 대통합에 대한 의지와 소신을 듣고 싶습니다. 그런 의원들의 바람을 담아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분들이 이루고자 했던 보수 대혁신 같이 이루자, 한번 해보자. 그렇게 내가 이야기했고, 좌파한테 정권 넘겨줄 수는 없지 않느냐.
바른정당을 탈당하고 자유한국당에 복당하는 그런 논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논의를 하신
지금 plan B. 하여튼 종합해서 내일 아침에 모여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뭐, 그러니까 어떤 결정도 한 게 없어요 지금.
내일 아침에?
그러니까 충분히 들었고 우리 저 홍준표 후보 말씀 충분히 들었고.
네, 들으신 것처럼 어젯밤에 홍준표 후보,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입니다. 그런데 바른정당의 소속 의원 14명이 심야 회동을 갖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아침 7시 반부터 국회의원회관에서 이 14명이 다시 모여서 어떻게 입장을 최종적으로 내릴지 지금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들어오기 전에 제가 아는 몇몇 바른정당 의원에게 지금 연락을 취해봤습니다만 대책을 논의하고 있어서 그런지 지금 연락을 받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정옥임 의원님께 먼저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바른정당 현역 의원 14명, 어제 홍준표 후보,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를 만난 배경, 그 근본적인 배경은 뭘까요?
글쎄요, 저도 지금 그 투표 일주일 남겨놓고 너무나 그 뜻밖의 상황이라서 글쎄 뭐라고 관전자로서 설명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지금 그 양당 구도로 해가지고 지금 그 치열하게 경합을 벌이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자기들이 선택한 대선 후보를 흔들면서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뭐 현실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이러려고 바른정당 만드는 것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하.
물론 이제 그 지역구라든지 또는 자신의 어떤 정치적 상황이라든지 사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과연 이 보수 대혁신이라는 이름 하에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이들이 가장 걱정하는 이들의 정치적 미래에 어떤 순기능을 할지 저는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네. 네. 아하, 네. 지금 어제 모였던 의원들 중에요. 총 14명이 있습니다. 제가 뭐 명단은 잠시 뒤에 보여드릴 텐데 어제 그 자리에 참석했던 황영철 의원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수를 지지하는 많은 국민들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보수가 대통합을 해서 대선에서 보수 재건을 이뤄야 한다는 요구가 있었다. 자, 또 김무성계로 꼽히는 김성태 의원은요. 이대로 가면 좌파 패권 세력이 집권을 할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다. 보수 지지층이 문재인 후보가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크다. 유승민 후보만 바라보고 가다가 지금 여론대로 초라한 성적표를 받으면 참담할 것이다. 장제원 의원은요. 정치가 냉엄하다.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지지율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다. 국회의원 선거는 3년 남았지만 당장 내년 지방선거는 이번 대선의 분위기가 크게 좌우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 교수님께 질문 드려볼까요?
예.
결국은 이대로 가다가는 바른정당이 지금의 유승민 후보 지지율 가지고는 존폐 위기에 지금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 성적표로 가거나 아니면 대선에서 이렇게 끝나버리면 본인들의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더 다르게 얘기해보면요. 본인들의 개인적인 이익을 먼저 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바른정당이 만들어진 명분 자체가 사실은 친박 패권주의에 대한 반발이었고 그다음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등에 업고서 본인들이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명분이 그대로 살아있는 상황에서 또는 그런 뭐 친박 패권주의 청산이라는 이런 부분이 전혀 해결 안 된 상황에서 본인들이 내년 지방선거를 걱정하고 국회의원 선거를 걱정해서 저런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국민들로부터 얼마나 동의를 얻어낼 수 있을까? 물론 지금 내세우고 있는 보수의 연합 또는 보수연합을 통해서 좌파 정권이라고 얘기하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좌파 정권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것을 막겠다고 하는 것이 명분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래 주장했던 그 명분과 지금 주장하는 명분이 서로 상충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근시안적으로 지금 당장은 이익이 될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별로 도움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캠프에 계신 김현 의원께 여쭤보겠습니다. 김성태 의원 말 중에 그게 있습니다. 보수 지지층이 문재인 후보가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크답니다. 실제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분위기를 좀 전해주시죠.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가 당선이 유력하다 또는 지지율이 높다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대선 7일 앞두고 그 바른정당에서 문재인 후보의 당선을 막기 위해서 탄핵에 반대했던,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는 것을 반대했고, 그 국정을 농단했던 세력들과 다시 손을 잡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아무래도 국민들이 볼 때는 굉장히 이 소위 말하는 자칭 보수들의 이런 그 이합집산, 정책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정말 이게 정치가 이렇게 해서 되는 건가라는 그런 그 심한 냉소주의와 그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어제 밤부터 나오지 않았을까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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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지금 앞서 제가 꼭 고민했던 거는, 걱정했던 것은 우리가 2002년도, 2007년도, 12년도를 경과하면서 이번 대선이라는 게 그 대통령이 탄핵됐고 구속되고 그다음에 대한민국이 좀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전 국민의 그런 요구가 가장 강렬할 때 치러지는 대선인데 지금 그 새누리당, 전신 새누리당에서 그 분리됐다가 다시 이제 7일 앞두고 그 뽑아놓은 대선 후보를 흔들고 그 후보의 지지율이 낮다는 이유로 그 후보를 부정하는 것은 소위 말하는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겠냐. 이런 세력에 과연 국민들이 신뢰하고 맡기고 국정을 운영할 수 있게끔 하지는 않을 거다. 외려 저는 이 그 지금 14명의 탈당 또는 이전에 이제 뭐 이은재 의원까지 포함하면 15분이 탈당을 해서 다시 이제 그 국정농단 세력과 손을 합치겠다고 하는데 저는 외려 홍준표 후보의 지지율이 그나마 이제 좀 분리됐을 때의 차별성 때문에 형성된 지지율이 외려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해 봅니다.
네. 네.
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 캠프에 계신 이경환 대변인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홍준표 후보 입장에서는 바른정당 의원 14명이 오늘 오전부터 이제 회의를 하고 있고, 이르면 지금 들리는 소식으로는요, 이르면 오전 중에 지금 뉴스파이터 시간 내에 기자회견할 가능성도 지금 점쳐지고 있다, 이렇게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만약에 오늘 집단 탈당을 해서 홍준표 후보 지지를 선언한다면 홍 후보 입장에서는 천군만마가 될 수는 있는 겁니까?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천군만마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단순 플러스 효과는 아니고 승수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나갔을 때 보수의 가치, 보수의 정확한 가치를 찾고자 나갔는데 실제로 나가보니 국민들의 지지가 보수의 정통은 우리 당에 있다라는 것을 표로서 알려준 것이고 그 표를 보고 오는 것이지 실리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그 실리를 위해서 그분들을 어떻게 받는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그분들이 탈당하고 지지선을 하게 되면 그다음에 복당이나 이런 문제는 그 다음 문제가 될 것이고 오로지 지금 이 단계에서는 선거당 국면에서 보수의 가치를 정립하고 보수가 이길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판단만을 가지고 자기 희생을 하고 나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본다면 단순한 플러스 효과가 아니라 승수 효과를 가지고 결국에는 보수가 하나로 뭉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아하. 네. 자, 어제 자당의 현역 의원 14명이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 심야회동을 한 것을 놓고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가 자필로 심경을 밝혔습니다. 자필 편지를 올렸는데요. 끝까지 간다는 제목입니다. 후보 단일화를 하라고 한다. 대통령 후보에서 내려오라고 한다. 나는 다시 묻는다. 우리는 왜 정치를 하는가? 보수란 무엇인가? 몹시도 춥던 지난 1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함 속에서 34명 동료 의원들이 새로운 발걸음을 뗐다. 보수가 새로 태어나겠다고 천명했다. 그렇게 개혁보수 바른정당이 태어났다. 그런데 불과 몇 달 지나지 않아 버리고 떠나온 그 길을 기웃거린다. 그 길로 다시 돌아가자고도 한다. 자, 국민의당 장진영 대변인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이 움직임을 예의주시할까요? 아니면 그냥 애써 무시할 수도 있는 그런 효과일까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전체 선거 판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사죠.
네.
그런데 그 바른정당, 그다음에 국민의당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바른정당이 새로 처음에 생길 때 이분들이 새누리당을 탈당하면서 했던 얘기가 가짜 보수와 결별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뭔가 정치의 새로운 개혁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고, 우리 국민의당 역시 민주당과 새누리당 이 양대 세력이 오랫동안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 패권 세력끼리 서로 돕고 돕는 그런 패권 세력을 극복하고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서 만들어 보겠다.
네. 네.
이렇게 이제 개혁을 부르짖었다는 점에서 그런 점에서는 공통점인데 이 개혁으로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든 길인가 이 바른정당 사태를 보면서 참 씁쓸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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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분들이 안타까운 것은 바른 길을 가겠다 하면서 이제 바르지 않은 길을 떠나온 건데 다시 그 바른 길을 떠나서 바르지 않은 길로 돌아갔다. 이거는 사는 길이 아니라 죽는 길로 갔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아무리 정치가 가능성의 예술이라고 하지만 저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불가능성의 길로 갔다라는 점에서 우리 국민의당이 이제 정말로 유일한 그런 개혁 세력으로서 더 분발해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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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탈당을 지금 뭐 결심한 건 아닙니다. 오늘 오전에 이제 기자회견을 들어봐야지 탈당을 할 것이냐 아니면 당에 잔류하면서 홍준표 후보를 지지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방안을 놓고 지금 갑론을박이 아침에 있을 것 같은데 어제 회동에 참석했던 의원들 입장이 이거랍니다. 유승민 후보가 그만두라고 하는 게 아니다. 보수 후보 단일화를 하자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박순자 의원도 어제 회동에 참석했는데요. 내일에 대한 계획 없이 무조건 완주하겠다고 하면 바른정당은 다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 당협위원장은 이렇게 SNS에 올리고 있네요. 배신자들은 그들에게 과분한 칭호라고 보고 적절한 칭호는 저렴한 표현이지만 쫄보라고 본다. 최 교수님, 쫄보가 무슨 말이에요?
예. 아마 졸보를 좀 세게 쓴 것 같아요.
네.
뭐 표현을 왜 저렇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졸보란 말은 없죠.
네.
졸보라고 해요.
졸보가 뭡니까, 그러면?
그 뭐 좀 속이 좁고 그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넓은 뜻으로 못 보고 이런 그런 거죠.
아, 뭐 졸장부 이런 거예요?
예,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건데 그건 결국은 바른정당의 의원들의 지금 하는 행태에 대해서 이준석 이제 당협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네네.
뭐 좀 저는 저런 표현은 쓰고 싶지 않고요.
네.
다만 이제 바른정당 의원들의 그 표를 의식해서 움직이는 것이 과연 명분이 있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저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물론 뭐 본인들의 정치 생명 또는 바른정당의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결단한다고 하지만 그거 자체가 사실은 명분 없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표를 의식해서 움직이는 게 실리 아니겠습니까?
네.
100% 실리죠. 명분이 없는 거라면 표가 적게 나오더라도 끝까지 가는 것이죠. 그것이 사실은 국민들한테 바른정당이 출발할 때부터 보여줬던 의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야만 장기적으로 지금 당장 지지율이 좀 낮더라도 또 이후에 모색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당장의 표 때문에 움직여지는 것이 과연 국민들이 볼 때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명분이 있을까 하는 부분에 의미가 있다고 보고 이준석 당협위원장도 그런 의미에서 아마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아. 네. 네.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쫄보의 의미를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졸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바른 보수, 정통 보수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졸보수다. 졸장부 보수다. 지금 그런 의미로 졸보라고 쫄보라고 쓴 것 같아요. 정 의원님, 네, 말씀하시죠.
네, 사실 그 조금 전에 김현 의원이 과거의 그 진보 정당들의 그 뼈아픈 그러한 어떤 그 실책을 꼭 되풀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이제 와서 이제 투표용지도 이미 인쇄가 끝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보수 후보 단일화를 하려 했으면 진작에 하든지 하지 지금 와서 저러는 이유에 대해서 아마 유권자들이 이해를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제 보수적인 색채를 가지는 유권자들의 표를 견인하는 데는 자유한국당 후보인 홍준표 후보에게 좀 유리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애초에 보수 후보를 단일화해야 된다라는 주장은 유승민 후보가 먼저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반대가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네요.
여기에는 굉장한 그 현실적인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정말 보수의 혁신과 보수 후보의 단일화를 생각한다면 대선이 끝나고도 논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선 일주일 전에 그러는 거는 누가 봐도 자신들의 정치적 생명을 상당히 지금 그 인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지방선거라든지 총선에 있으면서 바른정당이 지금의 지지도를 유지하게 된다면은 공천은커녕 그 지역에서 자신의 그 당선이 어렵다라는 상당히 실리적 계산이 있다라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걸 이미 유권자들이 다 안다라는 점에서 매우 유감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수라는 이름을 자꾸 이야기하는데 이 보수의 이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때문에 상당히 먹칠이 됐는데 이렇게 끝판왕으로 보수라는 이름을 걸지 않고 차라리 내 정치적 상황이 이래서 그렇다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맞지 보수의 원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과연 안다면 뭐 과거에 진보도 그랬습니다마는 이 보수 진보라는 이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상당히 욕된 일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네. 네. 제가 하나 읽어드리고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캠프의 장진영 대변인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김성태 의원이 이런 얘기를 최근에 했습니다. 손자병법 2장에 보면 승산이 없으면 싸우지 않는다고 했다. 무모한 싸움은 피하는 게 상책이고 중요한 시점에 칼끝을 거두는 것도 필요하다. 이른바 정치가 명분 싸움이라는데 명분을 만드는 건가요? 장진영 대변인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진짜 쫄보 같은 얘기네요. 이렇게 되니까 정말 정치 혐오가 더 짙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명분 없는 행동을 정당화, 그냥 차라리 살 길 찾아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분들이 왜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돌아가기로 했느냐. 그건 자유한국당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이겠죠. 근데 그러나 그것은 신기루라고 생각합니다. 확신합니다. 근데 그 신기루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유한국당은 누가 뭐래도 다 몰락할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문재인 후보 쪽에서도 계속 적폐 세력이다라고 이제 강공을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그 돼지 흥분제 사건이 발생했을 때 말이죠. 저희가 굉장히 놀랐는데 다른 모든 후보들은 전부 홍준표 후보가 사퇴해야 된다고 요구를 했는데 문재인 후보만 유독 사퇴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때 굉장히 놀랐는데요.
네.
그때 깨달은 것은 문재인 후보가 말은 적폐 세력 청산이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홍준표 후보 사퇴를 요구하지 않음으로써 야, 이게 진짜 적폐 세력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구나.
네.
왜 그럴까? 상대 이 양대의 패권 세력이 서로에 대해서 먹이가 되어주는 그런 관계를 오랫동안 그러니까 적대적 공생관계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쪽이 무너지면 자기 쪽의 안전이 위협이 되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를 끝까지 공격하지는 않는 거구나. 그래서 살려두는 거구나. 이런 이제 저희가 그때 이제 깨달았게 된 건데요. 이렇게 문재인 후보가 홍준표 후보를 그게 의도적이든 의도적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도와줬기 때문에 다시 살아났고 그 신기루를 보고 바른정당 의원들이 다시 옛날 집을 찾아 돌아간 것, 그런 것 아니냐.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문재인 후보의 책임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문재인 후보 캠프의 김현 대변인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들어보시죠.
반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예, 역시 국민의당은 문모닝 당입니다. 네, 그리고 <laughs> 그 문 후보께서 홍준표 후보의 사퇴 요구를 하지 않았다. 대변인이나 아니면 여성본부 차원에서 감량이 안 되는 후보라고 이미 여러 차례 걸쳐서 얘기했고요. 특히 홍준표 후보는 그 대학 시절에 그런 얘기가 문제가 된 게 아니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폄훼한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고소 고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의당은 잊지 않은 일을 갖고 자꾸 얘기를 하시면 새 정치를 표방한 그 당의 그 슬로건하고 안 맞기 때문에 바로잡는 거고요.
잊지 않은 일이 아니고요. 사퇴를 요구한 사실은 없는 거는 인정하시잖아요. 우리 김 의원님도.
깜냥이 안 되는 후보라고 저는 이미 얘기했고요.
아니.
예, 저도 얘기했습니다.
<laughs> 후보께서 말씀하셔야죠.
네. 그리고요. 후보의 사퇴를 요구했다 안 했다를 갖고 후보를 뭐 측면에서 도와줬다 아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대선 후보로 나온 분한테 그 후보의 정책과 공약과 철학을 놓고 검증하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판단할 몫이죠. 예를 들어 사퇴하라고 얘기해놓고 3차 토론에서는 질문도 하지 않겠다고 얘기했다가 4차 토론에서는 질문하는 것이 맞는 겁니까? 그러면 사퇴하라고 요구한 후보하고 왜 TV 토론을 합니까? 그런 행동과 말이 일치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유한국당에서 발언할 내용 같습니다.
네, 그래서요. 자연스럽게 아주 지금 김현 대변인이 진행을 잘 해주셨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등에 업고서 본인들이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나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명분이 그대로 살아있는 상황에서 또는 그런 뭐 친박 패권주의 청산이라는 이런 부분이 전혀 해결 안 된 상황에서 본인들이 내년 지방선거를 걱정하고 국회의원 선거를 걱정해서 저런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국민들로부터 얼마나 동의를 얻어낼 수 있을까? 물론 지금 내세우고 있는 보수의 연합 또는 보수연합을 통해서 좌파 정권이라고 얘기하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좌파 정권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것을 막겠다고 하는 것이 명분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래 주장했던 그 명분과 지금 주장하는 명분이 서로 상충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근시안적으로 지금 당장은 이익이 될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별로 도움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캠프에 계신 김현 의원께 여쭤보겠습니다. 김성태 의원 말 중에 그게 있습니다. 보수 지지층이 문재인 후보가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크답니다. 실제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분위기를 좀 전해주시죠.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가 당선이 유력하다 또는 지지율이 높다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대선 7일 앞두고 그 바른정당에서 문재인 후보의 당선을 막기 위해서 탄핵에 그 반대했던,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는 것을 반대.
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보수가 대통합을 해서 대선에서 보수 재건을 이뤄야 한다는 요구가 있었다. 자, 또 김무성계로 꼽히는 김성태 의원은요. 이대로 가면 좌파 패권 세력이 집권을 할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다. 보수 지지층이 문재인 후보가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크다. 유승민 후보만 바라보고 가다가 지금 여론대로 초라한 성적표를 받으면 참담할 것이다. 장제원 의원은요. 정치가 냉엄하다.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지지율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다. 국회의원 선거는 3년 남았지만 당장 내년 지방선거는 이번 대선의 분위기가 크게 좌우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 교수님께 질문 드려볼까요?
예.
결국은 이대로 가다가는 바른정당이 지금의 유승민 후보 지지율 가지고는 존폐 위기에 지금 사로잡힐 수밖에 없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걸까요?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 성적표로 가거나 아니면 대선에서 이렇게 끝나버리면 본인들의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걸 더 다르게 얘기해보면요. 본인들의 개인적인 이익을 먼저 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바른정당이 만들어진 명분 자체가 사실은 친박 패권주의에 대한 반발이었고 그다음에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뉴스파이터 김영준입니다. 바른정당인가요? 빠른정당인가요? 탈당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복당하겠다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후보를 밀고 한쪽에서는 후보를 흔들고 바른정당인지 다른 정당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 짚어보겠습니다. 5월 2일 화요일 뉴스파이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앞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바른정당 창당 99일 만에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제 바른정당 소속 현역 의원 14명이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 홍준표 후보와 심야 회동을 했습니다. 먼저 그 장면 보시고 얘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보수 대통합에 대한 의지와 소신을 듣고 싶습니다. 그런 의원들의 바람을 담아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분들이 이루고자 했던 보수 대혁신 같이 이루자, 한번 해보자. 그렇게 내가 이야기했고, 좌파한테 정권 넘겨줄 수는 없지 않느냐.
바른정당을 탈당하고 자유한국당에 복당하는 그런 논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논의를 하신
지금 plan B. 하여튼 종합해서 내일 아침에 모여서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뭐, 그러니까 어떤 결정도 한 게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충분히 들었고 우리 저 홍준표 후보 말씀 충분히 들었고.
네, 들으신 것처럼 어젯밤에 홍준표 후보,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입니다. 그런데 바른정당의 소속 의원 14명이 심야 회동을 갖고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아침 7시 반부터 국회의원회관에서 이 14명이 다시 모여서 어떻게 입장을 최종적으로 내릴지 지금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들어오기 전에 제가 아는 몇몇 바른정당 의원에게 지금 연락을 취해봤습니다만 대책을 논의하고 있어서 그런지 지금 연락을 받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정옥임 의원님께 먼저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바른정당 현역 의원 14명, 어제 홍준표 후보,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를 만난 배경, 그 근본적인 배경은 뭘까요?
글쎄요, 저도 지금 그 투표 일주일 남겨놓고 너무나 그 뜻밖의 상황이라서 글쎄 뭐라고 관전자로서 설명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지금 그 양당 구도로 해가지고 지금 그 치열하게 경합을 벌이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자기들이 선택한 대선 후보를 흔들면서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뭐 현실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이러려고 바른정당 만드는 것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하.
물론 이제 그 지역구라든지 또는 자신의 어떤 정치적 상황이라든지 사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과연 이 보수 대혁신이라는 이름 하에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이들이 가장 걱정하는 이들의 정치적 미래에 어떤 순기능을 할지 저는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네. 네. 아하, 네. 지금 어제 모였던 의원들 중에요. 총 14명이 있습니다. 제가 뭐 명단은 잠시 뒤에 보여드릴 텐데 어제 그 자리에 참석했던 황영철 의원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보수를 지지하는 많은 국민들이 이제 시간이